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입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것은 회개하는 겁니다. 근데 그 회개라는 말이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그 쓰는 말과 좀 틀립니다. 이제 보통 우리가 회개라는 말 쓰면은 쓸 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무슨 잘못한 적이 것이 있으면 그걸 뉘우쳐라, 이렇게 어떤 우리의 생각이나 아니면 행동에 하나하나 이런 그 하나하나를 다 그 잘못한 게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잘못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이제 <clears throat> 마음속으로 고백하는 마음을 갖고, 그리고 잘못했다, 그리고 마음속 감정적으로도 찔림이 있고, 이런 걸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쓰일 때 회개라는 말을 우리가 씁니다. 일상적으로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우리가 회개해 그러면은 무슨 잘못한 것이 있으니까 너 그거 잘못한 것을 뉘우쳐라. 근데 제대로 뉘우쳐라. 이제 이런 그 말씀이 되겠지요. 보통 우리 일반적으로 쓰이는 말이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오늘 이제 성경에서 <clears throat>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럴 때에 그 회개라는 말은 이런 것과 좀 다릅니다. 우리 성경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돼서 회개하라 이런 말을 쓸 때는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회개라는, 우리 한국말이 쓰는 그런 회개라는 말과 좀 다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 행동 행동에 대해서 잘못을 뉘우친다기보다는 방향 자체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서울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전철을 타고 서울을 향해 가다가 갑자기 아, 내가 부산으로 가야 될 걸 지금 서울로 가고 있네. 그래서 방향을 서울로 확 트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clears throat> 미국으로 갈 비행기를 타고 이제 갔는데 잘못 생각했어요. 야, 아니다. 소련으로 가자. 이렇게 방향 자체를, 자기 삶의 방향 자체를 확 바꿔버리는 걸 회개라 그럽니다. 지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제 우리 예수 믿는 그 믿음과의 관계 속에서 말하면은 지금까지는 그냥 이 세상 속에서 세상이 가르쳐준 대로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식대로 그냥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방향을 확 틀어버리는 거예요. 너 잘못하는 거 있으니까 너 회개, 이런 말이 아니라 방향 자체를 틀어버리는 겁니다. 여기는 아주 모든 게 다 포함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그만 거 뭐 잘못한 거 우리가 회개하고 잘못한 거 뉘우치고 뭐 그것도 우리가 당연히 뭐 예수를 믿든지 예수를 믿지 않든지 해야 될 일이고, 특별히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뭐 순간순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짓는 여러 가지 죄악들, 잘못한 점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각 다 잘못을 뉘우치고 다 뭐 이렇게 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럴 때는 세상으로 가던 길을 완전히 방향을 바꾸어서 이제 길 자체를 바꾸었다는 거예요. 그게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많이 여기 우리가 앉아 있는데 그냥 세상 길로 다 가면서 한두 가지 무슨 잘못된 것을 알고 뉘우치는 게 그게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살면서 그건 당연하지요. 우리가 잘못된 거, 잘 뭐 내 자신이 스스로 아, 이거 잘못됐네, 내가 잘못된 일을 행했네, 그걸 알면 그건 뉘우치는 건 당연한 거지만은 예수를 믿을 때에 회개하라 그럴 때는 방향 자체를 바꾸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볼 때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방향 자체를 바꾼 거기 때문에 있는 지금 옛날부터 살던 그 삶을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한두 가지 잘못한 것을 회개하고 뉘우친다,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아예 삶 자체가 방향이 바뀌어져요. 방향이 바뀌어져도 사실은 우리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서울로 가던 길을 인천으로 방향을 바꿨다고 그 사람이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 자체는 분명히 죄악도 있고 잘못된 점도 있고 옛날에 악한 습성도 있고 지금도 계속 하나님 앞에 참 잘못된 것뿐이고 하나님 앞에 참 뉘우칠 것뿐이지만, 그러나 그런 걸 계속해서 갖고는 있지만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쪽으로 갈 길 이쪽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런 의미에서 볼 때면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뭐 예수를 믿는다기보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이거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한두 가지 잘못된 점을 뉘우치고 이렇게 이렇게 산다는 게 그것이 아니다. 방향 자체를 바꿨다. 이제는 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는다. 이 세상의 원칙을 따르지 않는다. 나는 이쪽을 따르겠다. 나는 이제 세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겠다. 그 방향 전환이라는 겁니다. 따르는 사람이 다를지라도 계속해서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바꿨다고 내 자신이 완전히 변화된 건 아니죠. 그러나 자체가 바뀐 겁니다. 길 자체를 바꾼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세상에 가는 길에서 내가 얼마나 바꿨나를 우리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으로 내가 길을 가고 있었는데 내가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을 때에 이렇게 이제 완전히 길을 바꿨는데 이제는 내가 정말 그 바꾼 길 속에서 어느 정도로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그 전체가 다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뀌지 않고 교회만 다니는 거예요. 몸만 교회에 와 있는 겁니다. 이런 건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내 자신이 이제 세상 안 따라간다. 세상이 나에게 요구하는 거 안 따른다. 난 지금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내가 아는 한에 있어서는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신 그것을 따르겠다 하는 아주 굳센 결단이라는 겁니다. 몰랐을 때는 할 수 없죠. 몰랐을 때는 세상 길인지 하나님의 길인지를 우리가 몰랐을 때는 그냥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이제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찾는 거죠. 어떤 길이 옳은 길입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사는 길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가지 않고 올바로 살기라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 태어날 때 이 세상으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어날 때에 교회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태어나지 않았어요. 세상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나에게 가르쳐준 대로 잘 배우면서 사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길이었고 세상의 방법이었습니다. 나를 길러준 분도 이 <clears throat> 크리스찬 부모님들이 있었던 사람들은 정말 복된 거죠. 이 삶의 길을 알았으니까. 그런데 나를 길러준 부모님도 세상의 길을 가던 분이었거든요. 내가 먹는 음식 세상 거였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다 만들어냈고 거기에 세상 사람들이 가치가 들어가 있고 사람들이 철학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먹었고 그 가르침을 받았고 학교에 들어가서는 그냥 하루 10시간씩 하루 몇 시간씩 계속 학교에서 배웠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TV에서 컴퓨터에서 계속해서 세상이 자기의 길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으로 태어나서 세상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예수를 믿을 땐 이제는 내가 몰랐을 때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준 것이 세상 길과 다르다면은 나는 이 하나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이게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은 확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세상 길로 간다는 것은 그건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세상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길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면은 나는 하나님의 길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확 길을 바꾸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선 길이 어디에 있느냐. 난 세상의 길에 서지 않고 하나님의 길에 선다는 거예요. 이제 그 안에서 늘 새로운 것을 찾고 늘 새롭게 배우고 늘 몰랐던 것을 새로 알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점점 점점 잘 알아가고 그러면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세상에 있으면서 세상의 길을 가고 있으면서 난 하나님을 따를 때 하나님을 선택했다, 이런 자세가 아니라 그냥 난 세상에 있는데 이제 뭐 잘못된 거 있으면 조금 그 회개하고 그 잘못한 거 뉘우치고 그래 살겠다, 이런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크리스찬들이 정말 크리스찬이에요. 이런 결심 없이 믿는 것은 사상누각이에요. 일단 오늘 여러분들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회개하라! 이 말은 조그만 무슨 죄들, 어제 진 죄, 오늘 진 죄, 뭐 내일 진 죄, 그 하나하나 그 회개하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길을 올바로 서라.
세상의 길에 서지 말고 나한테 오는 길에 서라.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가르쳐 주면은 그거를 선택하고 그것을 따르라. 이렇게 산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이 하나님의 길은요 너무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왜 어렵습니까? 그 길을 안 가봐서 그래요. 그리고 그 길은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하나님의 길은 세상에 지금까지 나에게 가르쳐준 그 길과 다르기 때문에 내가 거기 들어가면은 그 길로 살아서 그 길로 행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께 원하시는 대로 살 것 같으면은 너무 손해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세상에서 그냥 지멋대로 자기 몸대로 살기 때문에, 세상의 길에 서 있기 때문에 세상에 이루어놓은 그 다 그것들을 그냥 받아들이고, 뭐 잘못해도 잘못된 거, 뭐 죄도 죄가 아니고 잘못된 것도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냥 다 가리고 그냥 그러면서도 가서 좋은 거 다 차지하고 사는데, 나는 예수 믿는다고 나는 하나님의 길에 섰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시면 나는 그것이 혹시 나에게 조금 마이너스가 되는 것일지 모르겠지만은, 아니면 내 생명까지도 바쳐야 되는 것일지도 모르겠지만 그걸 택하겠습니다. 그러기가 너무 병신 같은 거예요. 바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세상의 길에 서며 있으면서 세상의 길로 가면서 좀 잘못하면 하나님 내가 용서해 주세요. 요거 내가 잘못했거든요. 오늘 어저께 내가요 어디 가서 누구한테 좀 그냥 화를 내고 아주 그냥 내 그냥 이 성과를 부렸습니다. 그거 좀 용서해 주세요. 그건 나쁜 거예요? 잘 된 거예요? 아니, 용서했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 회개했으니까 분명히 이제 잘 된 거죠. 그렇지만 물론 그런 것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런 개개적인 그런 잘못들을 회개하는 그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세상 길에 서 있으면서 조그만 거 그냥 나에게 그런 죄들이나 회개하고 가는 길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길에 서서 가고 있으면서 하나님 나에게 가르쳐 주시면 어떤 길이라도 어떤 명령이라도 어떤 것이라도 그거 내가 덥석 덥석 받아들이겠습니다. 그것이 가져다는 결과, 그것이 가져오는 무슨 나중 무슨 그 어떤 일이 생길지 그거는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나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이것이 믿는 거라는 겁니다.
근데 저희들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그냥 하나님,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은 회개할 테니까 그렇지만 그냥 난 이 길에 서 있겠습니다. 사실 보면은 그게 너무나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들었을 때에 <clears throat> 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회개한다는 것인데 그것은 다른 길을 택하겠다는 거예요. 결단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마음속에 있는 어떤 뉘우침, 감정이 아니에요. 감정은 이렇게 요구하고 감정이 가지만 나는 결단을 하겠습니다. 이 길 안 가고 이 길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길 가면서 이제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 길 가겠습니다. 근데 그 길 처음에 가면요, 굉장히 사실 힘들어요. 왜? 이 세상 것을 바라면서 그 길을 가니까 힘든 거예요. 이 세상에 나에게 약속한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길을 가니까 그게 힘든 겁니다. 이 세상 길로 가면은 우리가 쉬워 얘기하면 그 길을 내가 알고 그 길대로 가면은 그 길이 원하는 대로 해주면은 그거 걷는 거거든요. 내 길과 내 삶이 일치가 돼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길과 자기 삶이 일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살면서 뭔지 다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자기가 최종적으로 많이 벌고 최종적으로 눈 뭐 높아졌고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그게 세상의 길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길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택했으면 너는 내가 가르쳐준 대로 행하라. 그리고 결과는 너 신경 쓰지 마라. 네가 잘 살지 못 살지, 네가 높은 사람이 될지 낮은 사람이 될지 그거 걱정하지 마라. 네가 걱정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사는데 우리는 나는 잘 돼야 되는데, 난 높아져야 되는데, 난 부자가 돼야 되는데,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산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말 들으면요, 아, 목사님 그런 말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그냥 정말 진리를 우리한테 주지 마세요. 그냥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그냥 세상 뭐 지나치게 세상적이지도 않고 그래도 예수 믿는다고 우리가 말하면서 좋은 일도 하고 뉘우치기도 하고 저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우리가 훨씬 낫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하지 마시고 그냥 중간 정도씩만 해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그 정도까지 내가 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laughs> 저도요, 하나님 앞에 가서 그래요. 하나님, 그거 딱 반까지만 가면 안 되겠어요? 그것도 대단한 건데. 하나님께 요구하시는 그 길에 반만 갈게요. 그리고 그것만 해도 얼마나 잘하는 겁니까, 사실을. 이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반까지만 가더라도 사실은 대단한 겁니다. 사실은. 근데 하나님이 <laughs> 그러지 않으세요. 야, 결단을 해라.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이 길 갈래, 이 길 갈래? 회개할래, 말래? 회개하라. 그래서 그 길 가고 싶으면 그냥 가라. 그 길 가라. 예수님은 그랬어요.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마라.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유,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셔요. 그냥 돼지에게라도 갖다 주고 그냥 어떻게든지 갖다 씻어다가 물로 씻어주고 닦아주고 그래가지고 좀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 만들어야지요. 이게 이제 그건 우리 생각이에요. 그건 교회 생각입니다. 사실 교회들은요, 하나님보다도 더 열심히 있어요. 얼마 열심히냐? 교회 부흥시키려고 그냥 하여간에 있는 쓸개까지 다 빼놓고 가서 전도하려고 그래요. 어떻게든지 그냥 저 그냥 뭐 별짓 다 하는 사람들 데려다가 그래야만 그 교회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사랑은 그래야죠. 예수님 그랬어요. 진주를 돼지에게 주지 마라. 복음을 돼지에게 주지 말라는 거예요. 지 마음대로 행하고 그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만약에 사람들을 모으려고 그러면요, 뭐 이스라엘 사람 한 명도 빠지지 않고 다 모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그 이스라엘 거리를 다니면서 고치고 가르치고 뭐 빵을 몇천 명에게 나눠주고 그렇게 사람들이 막 따라다녔어요. 그러다가 진리를 말하니까 내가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될 거다. 그러니까 싹 빠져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아, 예수님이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예수님이 여러분들 어떻게든지 그냥 차 데려다가 끝까지 그냥 조금이라도 좀 막 씻어주고 해가지고 나중에 그런 결실을 맺을 걸 예상을 하고 기대를 가지고 그냥 끝까지 이렇게 모은 게 아니라 진리를 딱 말해버린 거예요. 내가 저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관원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거다. <laughs> 그러니까 따르던 사람들이 에? 정말이에요? 무슨 그런 일이 다 있어요? 우리는 그럼 뭐로 따라다녀요? 그리고 다 가버렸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리를 말할 때 나를 믿으면 <clears throat> 핍박을 받게 될 거다. 나를 믿으면 가난해질지도 모른다. 나를 믿으면은 어려움을 겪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놓으면 그때부터 우리 마음이 싱숭생숭해져요. 그 길에 섰으면은 이제 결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이 길에 섰으니까 이제는 주님 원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대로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냥 두 사이에 껴가지고 세상 거를 바라면서 그것을 교회에 와서 예수님께서 얻으려고 노력하는 이런 믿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버리라는 건 버리고 준다는 건 축복으로 받고 그렇게 하면은 이것처럼 기쁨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괴롭고 어려운 게, 예수를 믿는 게 괴롭고 어려운 게 세상에 주는 약속을 여기서 찾으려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에서 준 약속을 부자가 해주겠다, 잘 되게 해주겠다, 그런 약속들을 여기 와서 다른 길에서, 그 길에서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 길에 와서는 이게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안 맞아 들어가요. 이 길에 설 때는 이 길에 딱 맞는 사람이 되면 돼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길에 맞는 사람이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말 형통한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히 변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죠. 평생 살면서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거칩니다. 지금 내가 좀 연약하고 부족해도 내가 이 길에 섰기 때문에 내가 변화되겠지. 하나님께서 나를 성령님으로 와서 성화시켜 주시겠지. 나를 거룩하게 만드시는, 조금 조금씩 만드시는, 나는 지금 이렇지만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했지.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면 뭐든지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살면은 그 길이 평안의 길입니다. 그게 참 길이에요. 우리가 성찬송가를 부르잖아요. 평화 평화로다. 그런데 세상 길에 서서 하나님의 길을 그 약간 찾으면은 이 찬송가가 안 나와요. 나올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그 세상 길과 하나님의 그 말씀이 틀리니까 그 속에서는 항상 속에서 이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실제로 평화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쁘고 즐거워야 될 텐데 세상 길에 서서 즐거워하니 그 예수님을 믿으려고 그러니까, 길은 세상 길에 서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그러니까 이게 힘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길에 서서 예수님을 믿으면 잘못된 거 있으면 바꾸면 되고 따라가면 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결단하시는 건 다시 결단하면 되고, 못한 거는 다시 하면 되고, 그러면은 이 자체가 기쁨이에요. 정말 예수 믿는 것은 참 평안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참 기쁨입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다 쌓여 있는 곳입니다. 근데 조건이 있는 거예요. 회개하라! 내 길에 서라. 내 길에 서서 예수를 믿어라. 세상 길에 서서 예수 믿지 말고 내 길에 서서 예배하라. 내 길에 서서 예수 믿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쉬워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것은 이 길에 섰을 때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길에 서서 내가 그 길 주님이 원하시는 건 내가 무조건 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이 길에 따라서 순종하고 이 길에서 능력을 얻고 이 길에서 은혜를 얻으면 그 길은 사실은 어려운 길이 아닙니다. 이 길에 서 있으면서 이 길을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여기에 서 있으면서 여기 것을 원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하나로 통합이 돼요. 여러분들, 예수 믿었습니다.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다시 한번 우리 결심을 합시다. 내가 예수 믿는 그 길에 서겠다. 하나님을 믿는 길에 서겠다. 회개한다. 주님, 내가 다시 오늘 회개합니다. 그 말은 길을 분명히 하나님의 길에 서겠다. 그 말을 다시 한번 결심하려. 주님, 약간 내가 이 세상 길에 다시 설라고 그랬었는데 그 길로 들어섰었는데 이제 주님 회개합니다. 내가 돌아서겠습니다. 이 길만이 내 길입니다. 거기서 축복을 얻겠습니다. 거기서 평안을 얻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그것이 축복인 줄 압니다. 그러면 성경의 축복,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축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이 날마다 그냥 다른 사람 얘기 같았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에 섰을 땐 성경에 기록된 모든 축복들을 진짜로 내게 주신다는 거예요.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부자가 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높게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길에 섰을 때 다른 길에 서서 하나님의 길에 서지 말고 하나님의 길에 서서 하나님의 것을 구하고 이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은 어렵다 하지 말고 그냥 하겠습니다.
대신 성령님 오셔서 내게 능력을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살겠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일생이 정말 하나님 안에 서서 하나님께 주신 모든 축복과 은혜와 평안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